주로 아, 문을 열었습니다. 어, 또 봄에 대한 그 곡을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어, 사계하면 누가 떠오릅니까? 사계하면 비발디가 떠오르죠? 다 같이 비발디 해보세요. 시작. 비발디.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어, 이탈리아 사람이에요. 이탈리아. 이탈리아 사람인데 어, 이 비발디가 어, 이 사람은 또 굉장한 잘하는 바이올리니스트였어요. 그리고 또요, 나중에는 뭐가 됐냐면 신부가 됐어요. 아주 다재다능한 사람이죠. 근데 머리가 빨갰어요. 그래서 별명이 빨간 머리의 사제. 이 비발디가 아, 봄에 대한 시를 읽고 거기에 감동을 받아서 봄도 짓고 또 여름도 짓고 가을, 겨울도 다 작곡을 했어요. 오늘은 봄 중에 일 악장만 어, 감상하시겠는데요. 자, 오늘 솔리스트 우리 예, 정윤진 선생님, 우리 한번 박수로 한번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곡은요, 이 설명이 있어요. 설명. 어, 그래서 악보를 처음에 딱 보면은 거기 뭐가 있냐면 봄이 왔다. 와, 봄이 오는 소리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많이 듣던 거예요? 아, 저는 어디 저기 공중 화장실을 딱 들어가니까 갑자기 이 곡이 막 나오더라고요. 아, 굉장히 유명한 곡입니다. 어때요? 굉장히 마음이 막 활달해지죠? 아, 봄이 어, 주는 선물이라면은 봄이 우리에게 많은 에너지를 갖다 줍니다. 활력을 갖다 줍니다. 봄이 오면은 어, 그 다음에 어떤 동물이 제일로 기뻐할까요? 막 지저귀는 게 누가 뭐죠? 아, 새들의 즐거운 노래소리가 들리는데 요 새 그 소리를 바이올린 세 대가 아, 연주를 합니다. 한번 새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네, 어때요? 새들 같아요? 아, 네. 즐거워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아, 또 봄에 또 볼 수 있는 것은 아, 산에 눈이 이제 녹아가지고 얼음이 녹아가지고 시냇물이 어떻게 됩니까? 꽁꽁 얼었던 그 시냇물이 흐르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소리가 납니까? 안 납니까? 아, 그 졸졸거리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어때요? 아, 그런 것 같죠? 아, 그리고 이제 봄을 알리는 이제 비가 와야 돼, 비가. 그래야지 씨도 뿌리고 거기서 곡식이 이제 자라나기 시작하는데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먹구름이 몰려오면서 천둥과 번개가 치며 그리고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을 비발디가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어때요? 막 바짝바짝바짝 해서 번개가 보입니까? 어, 네. <laughs> 역시 아, 우리 저, 네, 굉장히 상상력이 아주 굉장히 풍부하네요. 자, 그러면은 일 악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